장민호라는 이름이 이천이십오 년 가을 대중음악계 전체를 뒤흔들고 있다면 과장이 아니다. 최근 공개된 음원 성적이 단순한 기록을 넘어선 문화적 충격을 불러일으키고 있기 때문이다. 장민호는 단숨에 스물한 곡을 각종 음원 차트에 진입시키며 그 무엇보다 강력한 음악적 영향력을 증명했다. 이 놀라운 기록은 단순한 인기 상승이 아니라 한국 가요계 역사상 극히 드문 현상이며 해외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인다는 점에서 전 세계 음악 산업 관계자들의 시선을 집중시키고 있다. 스물한 곡 차트인은 어떤 설명으로도 부족할 만큼 비범한 사건이다. 지금까지 국내외를 막론하고 한 아티스트가 동시에 차트에 스무 곡을 넘게 올리는 일은 극소수의 글로벌 슈퍼스타조차 쉽게 달성하지 못했으며 대부분은 케이팝 아이돌 그룹의 대규모 음원 발매 전략 때문에 발생했거나 기존에 세계적으로 이미 검증된 레전드급 아티스트들의 기록이었다. 그러나 장민호의 경우 출발점이 전통적인 트로트라는 점에서 더욱 이례적이다. 그가 한국 전통음악의 한 갈래로 여겨지던 트로트 음악을 기반으로 활동해왔다는 사실은 대중에게도 널리 알려져 있었지만 그 트로트가 국내에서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차트를 장악하고 재생수를 폭발시키고 있다는 사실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반전이자 혁명적 사건이다. 장민호는 이번 신곡 공개와 함께 기존 발표곡들을 포함한 스물한 곡을 한꺼번에 차트에 올려놓음으로써 지난 몇 년간 구축해온 팬덤의 두터운 지지와 더불어 음악적 다양성까지 증명했다. 단지 트로트 뮤지션으로서의 성공이 아니라 발라드, 팝, 리믹스, 알앤비 요소가 결합된 다양한 음악 세계를 선보이며 전 연령층과 전 세계 음악 청취자들에게 동시에 어필했다는 점이 이 사건을 단순한 기록 경신 이상의 문화적 현상으로 만들어주고 있다. 이번 성과는 한국 음악사의 길이 남을 만한 순간으로 평가받으며 특히 빌보드 코리아 차트 역사에서도 손에 꼽을 만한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많은 음악 전문가들은 장민호가 단순히 국내에서 인기를 누리고 있는 가수가 아니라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진화하고 있다고 입을 모으며 이번 현상을 분석한다. 해외 주요 음원 플랫폼에서도 장민호 관련 검색량이 급증하고 있으며 그의 음원이 현지 추천 알고리즘에 의해서 자동으로 노출되는 빈도가 크게 늘었다는 점은 해외 팬층 확대의 중요한 신호로 받아들여진다. 미국, 유럽, 동남아시아 등 다양한 지역에서 그의 노래가 각 지역 차트에 등장하고 있다는 사실은 한국 음악계에서도 전례가 없는 현상이며 특히 트로트 기반의 음악이 글로벌 스트리밍 차트를 장악하고 있다는 점은 음악 산업의 판도를 바꿀 수도 있는 중요한 변화로 평가되고 있다. 이러한 성공 이면에는 여러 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했다. 추첨 없이 전곡을 한꺼번에 공개하는 파격적인 전략, 해외 음원 플랫폼과의 실시간 동시 공개, 그리고 비공개로 진행된 해외 유명 프로듀서 및 아티스트와의 콜라보레이션이 그 배경으로 꼽힌다. 장민호 소속사 관계자는 이번 앨범 발매 전략이 전통적인 홍보 방식에서 벗어나 팬들에게 놀라움과 기대감을 동시에 주기 위한 선택이었다고 설명했다. 일반적으로 신곡 발표는 티저, 선공개 싱글, 뮤직비디오 공개 등을 통해 점진적으로 이루어지지만 장민호는 이러한 관행을 깨고 모든 곡을 한꺼번에 공개함으로써 초반부터 폭발적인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또한 해외 음원 플랫폼에서 동일 시점에 음원을 공개함으로써 각국의 차트 동시 진입을 노렸다는 점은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전략으로 풀이된다. 이 전략은 실제로 해외 스트리밍 플랫폼들의 지역별 재생수 급상승으로 이어졌고 많은 해외 음악 팬들이 장민호의 음악을 플레이리스트에 추가하는 현상이 발생했다. 일부 팬들은 장민호의 노래를 듣기 위해 한국어를 배우겠다는 글을 남기기도 했으며 현지 언어로 번역된 가사 영상과 커버 영상이 전 세계에서 속출하고 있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인기 이상의 문화적 교류 현상으로 받아들여진다. 특히 미국, 유럽, 일본, 동남아시아 등지에서 장민호의 음악 관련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딩을 장기간 유지하며 팬들이 자발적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공유하는 문화가 형성되고 있다는 것은 이번 사건의 폭발력을 보여주는 증거다. 음원 차트와 에스엔에스 반응을 종합해보면 팬덤의 규모는 물론 팬들의 참여도와 충성도가 전례 없이 강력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장민호 음반 판매량 추측, 내년 월드투어 가능성, 글로벌 팬미팅 개최 요구까지 넘쳐나며 팬들의 기대가 날로 커지고 있다. 심지어 일부 해외 팬들은 장민호가 한국 전통음악을 대표하는 아이콘이자 세계 음악계의 새로운 트렌드세터가 될 수 있다는 의견까지 내놓고 있다. 이는 한국 대중음악의 위상을 다시 한번 높이고 있으며 국제음악 산업에서도 주목해야 할 변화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음악 평론가들은 장민호의 이번 성과를 두고 이건 단순한 인기 현상이 아니라 한국 음악계의 세대 교체와 장르 경계의 파괴를 상징하는 사건이라고 평한다. 그동안 전통적으로 트로트는 국내에서는 일정 팬층을 유지해왔지만 해외에서는 생소한 장르로 여겨졌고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기 어려운 한계가 있었다. 그러나 장민호는 트로트 기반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음악 요소와 결합된 다양한 스타일을 선보이며 전 세계 청취자들에게 친근하고 신선한 음악 경험을 제공했다. 이러한 음악적 다변화는 단순한 장르 혼합이 아니라 시대가 요구하는 음악성의 확장으로 받아들여진다. 장민호의 음악이 다양한 장르를 유기적으로 연결하며 청취자들에게 새로운 감각을 전달하는 방식은 그만의 깊은 음악적 이해와 예술적 감수성이 결합된 결과로 평가된다. 많은 팬들은 그의 음악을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감정적 경험으로 받아들이며 그의 음악을 들을 때마다 개인적 감정과 연결된 이야기를 남기고 있다. 이는 곧 팬덤이 단순한 소비층이 아니라 음악을 통한 공감과 연대의 공동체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특히 온라인 팬 커뮤니티에서는 장민호의 음악을 주제로 한 문화 콘텐츠가 다양하게 생산되고 있다. 미공개 라이브 영상, 커버 영상, 번역 자막 리릭 비디오부터 팬 아트, 팬픽션, 댄스 챌린지 영상까지.
팬들이 직접 제작한 수많은 콘텐츠가 유통되며 하나의 거대한 문화 생태계를 형성하고 있다. 이처럼 팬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공유하는 문화의 확산은 단순히 한 아티스트의 성공을 넘어 음악 산업의 미래 소비 패턴을 보여주는 신호로 받아들여진다. 해외 팬층에서도 같은 현상이 나타난다. 일본, 태국, 인도네시아, 미국, 유럽 각지의 팬들이 자신들의 언어로 장민호의 음악 콘텐츠를 제작하며 현지 커뮤니티를 활성화시키고 있다. 이러한 글로벌 팬 문화의 빠른 확산은 장민호가 앞으로 세계 음악 시장에서 갖는 가능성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준다. 음악 산업 관계자들은 이러한 현상이 단기적인 유행이 아니라 장기적이고 지속 가능한 글로벌 인기 기반을 형성하고 있다고 평가한다. 실제로 일부 해외 음원 차트에서는 장민호의 특정 곡들이 장기간 상위권을 유지하며 재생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는 해외 청취자들이 단순히 일시적인 관심을 넘어서 장민호의 음악을 반복적으로 듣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데이터는 해외 투어, 글로벌 팬미팅, 제음악축제 초청 등 실제적인 활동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 장민호는 이미 한국에서 오랜 기간 동안 성실히 활동해오며 폭넓은 팬층을 구축해왔으며, 이는 그의 음악이 국내에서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기반이 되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그가 이전까지 쌓아온 인기와는 차원이 다른 글로벌 영향력이 현실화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장민호의 음악이 세계 곳곳의 플레이리스트에 등장하고 그의 이름이 각종 글로벌 검색어 상위권에 오르는 현상은 더 이상 우연이 아니다. 이것은 빌보드 코리아 차트의 단순한 기록이 아닌 한국 대중음악이 세계 음악 시장에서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다. 음악 평론가들과 산업 관계자들은 이번 사건을 한국 가요계의 전환점이라고 부르며 앞으로 더 많은 한국 아티스트들이 장민호가 만든 길을 따라 세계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다. 장민호의 이번 기록은 끝이 아니다. 오히려 지금부터 시작일지 모른다. 그는 한국 음악사에 남을 전례 없는 성취를 이루었으며 그 성취는 더 많은 기회와 도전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한국 대중음악 팬들은 지금 이 순간을 역사적이며 문화적으로 의미 있는 순간으로 기록하고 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인기의 폭발이 아니라 장르와 국경을 뛰어넘는 음악적 혁신의 증거로 평가되며 앞으로도 장민호 음악이 전 세계 곳곳에서 계속 재생되고 사랑받을 것이라는 기대를 낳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장민호의 차트 기록은 계속해서 갱신되고 있으며 해외 팬들의 관심은 날로 커지고 있다. 장민호라는 이름은 이제 한국을 넘어 전 세계 음악 팬들의 플레이리스트에 각인되고 있으며 그는 트로트에서 출발했지만 이제는 세계 음악 무대에서 하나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존재가 되었다고 말할 수 있다. 이러한 변화는 한국 대중음악 산업의 새로운 가능성과 도전을 제시하며 미래의 음악적 흐름을 바꾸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기록될 것이다. 이번 사건을 목도한 모든 이들은 장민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시대를 대표하는 음악 아이콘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그가 만들어낸 이 놀라운 기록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음악사의 중요한 한 페이지로 남을 것임을 확신한다.
장민호의 이번 성과는 단순한 개인적 업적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 전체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계기가 되고 있다. 전통적인 트로트 장르가 국내에서는 일정한 팬층을 보유하고 있었지만 국제적으로 주목받기 어려웠던 한계를 장민호는 독창적인 음악적 접근과 글로벌 전략으로 극복했다.